오늘은 이 계란으로 탱탱볼을 만들어 볼 거야.
계란으로 탱탱볼을 만든다고? 계란 다 깨지지, 바보야.
에이, 나만 믿어. 나랑 같이 만들어 보자.
가능할까? 그럼 뭐를 준비하면 되는데?
식초, 랩, 계란, 컵, 이렇게만 준비하면 돼.
이? 이게 다라고? 탱탱볼 만들 수 있는 거 맞아?
물론이지. 일단 유리병에 달걀을 넣자.
안 깨지게 하려면 삶은 달걀로 해야 되나?
아냐, 아냐. 생달걀로 해도 돼. 그리고 이제 식초를 달걀이 완전히 잠길 때까지 넣어주자.
으, 식초 냄새.
너무 가까이서 맡지 마. 식초 냄새가 너무 강하니까 조심해야 해. 식초를 충분히 넣어주면 끝. 아, 맞다. 랩을 씌워줘야지.
에? 벌써 끝이라고?
응, 응. 우리가 할 건 더 없고 그냥 삼, 사 일 여유 있게 기다려주기만 하면 된다고.
이거 믿어도 되는 거 맞아?
사 일 뒤에 보자니까.
떨린다. 진짜 탱탱볼이 됐을 것인가?
짜잔! 자, 보라고.
우와! 진짜 탱탱볼이 됐네? 대체 어떻게 해서 이게 만들어진 거야?
계란 껍질은 탄산칼슘이라는 물질로 만들어져 있어. 탄산칼슘은 산성물질에 녹아 없어지게 돼. 식초는 산성이기 때문에 계란 껍질을 녹일 수 있는 거지.
오호, 그렇구나. 계란으로 탱탱볼 진짜 만들 수 있네.
심지어 엄청 쉽지?
다른 친구들한테도 자랑해야겠다. 계란으로 탱탱볼 만들기 성공!